샬롬. 설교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성경 통독 프로젝트 62번째 요한 1서입니다. 성경 통독을 돕기 위한 프로젝트 설교이니 설교를 들으시고 성경을 통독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목차를 보겠습니다. 화면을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성경의 파노라마. 신약성경 27권은 문학적 장르에 따라서 복음서, 역사서, 서신서, 예언서로 분류됩니다. 서신서인 요한일서는 신약성경의 22번째 책입니다. 요한일서 연대표를 보겠습니다. BC 4년에서 AD 30년까지 예수님의 지상생애, AD 54년부터 68년까지는 네로 황제의 통치 기간이고 AD 70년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었습니다. AD 81년부터 96년까지는 로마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통치 기간이고 AD 70년에서 100년까지는 사도 요한의 에베소 활동이 추정됩니다. AD 95년부터 96년까지는 사도 요한의 밧모섬 유배 기간이고 AD 90년에서 95년 사이에 요한 서신서들이 기록되었습니다. 요한복음은 AD 82년에서 90년 사이에 기록되었습니다. 요한일서 개관. 요한일서는 저자의 이름 및 서신의 집필 순서를 반영한 헬라어 시내 사본을 따라 한글 개역 성경 역시 요한일서, 요한이서, 요한3서로 각각 명명되었습니다. 요한일서 저자는 사도 요한입니다. 비록 서신 자체는 저자의 이름을 명시하지 않으나 초대교회의 각종 전승들과 교부들의 서신들이 한결같이 사도 요한의 저작을 확증합니다. 기록연대는 거의 같은 시기에 기록된 요한 서신들은 모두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되기 전 에베소에서 목회하던 시기인 AD 90년에서 95년 사이에 기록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수신자는 1서는 소아시아 지역의 일반 성도들을, 2서는 소아시아 한 지교회 및 그 교회의 성도들을 상징한 것으로 보이는 익명의 그리스도인 부녀와 그 자녀들을, 3서는 소아시아의 한 지교회의 일꾼인 가이오를 각각 수신자로 합니다.
주요 내용은 요한 1서는 성육신하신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 및 의와 사랑의 계명 실천을, 2서는 분별하는 신앙을, 요한 3서는 선한 종들의 교제와 관련한 권면을 주요 내용으로 합니다. 요한일서 내용 분해. 요한일서는 전체를 한 덩어리로서 읽거나 특정 구절들을 통해서 은혜 받기는 좋지만 그 속에서 구절을 발견하고 분석하기는 힘든 서신입니다. 우선 요한일서는 문안인사와 본론 및 결론으로 구성되는 당시 그레코로만 서신들의 전형적 형식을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또한 내용에 있어서도 주제 전개의 과정이 뚜렷하지 않습니다. 요한일서에서는 바울 서신들과는 대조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주제가 직선적 논리 순서가 아니라 순환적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1, 2장은 하나님과의 교제의 관점에서 성도의 신앙과 생활을 다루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1장 1절로 4절에서는 그리스도의 성육신에 대한 믿음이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한 토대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어 1장 5절로 2장 11절에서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성도가 가져야 할 자세 및 실천 사항으로서 성도는 빛 가운데서 행하며 혹 죄를 범하였을 경우 자백하고 회개해야 하며 또한 형제 사랑의 계명을 실천해야 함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어 2장 12절로 29절에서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성도들이 경계해야 할 두 가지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 곧 세상을 사랑하지 말 것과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적그리스도를 멀리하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3장 1절로 4장 6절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성도의 신분 및 그에 합당한 생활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녀로서 주를 대면할 장래의 소망을 가진 자들이기에 현재의 삶에서 성결하게 살아가야 함을 선언합니다. 그리고 죄와 불법을 자행하면서도 죄를 죄로 인정치 않는 마귀의 자녀들의 행태와 대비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불의를 행치 않으며 오히려 의를 적극 행하는 자들이어야 함을 깨우치고 있습니다. 4장 7절로 5장 3절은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한 사랑의 계명 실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도 요한은 온전한 사랑이 모든 심판의 두려움을 내어쫓는다고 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하나님의 참사랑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며 더 나아가 보이는 형제의 사랑의 실천을 통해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입증해야 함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5장 4절로 21절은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사실 본 서신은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거짓 교사들을 염두에 두고 기록된 것으로서 서두에서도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실제에 대해 증언한 바 있는 요한은 이제 서신의 말미에 이르러 재차 이 문제를 반복 강조하며 예수께 대한 성도들의 믿음을 견고히 세우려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는 것이 본 서신의 주요 목적임을 밝힘으로써 성도들의 믿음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체크포인트. 요한 서신들은 야고보서, 베드로 전후서, 유다서와 더불어 일반 서신으로 분류됩니다. 사도 요한이 이 서신들을 보낸 당시의 상황을 살펴보자면 우선 당시 그는 에베소에서 목회 사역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교회사 자료에 의하면 요한은 유대 전쟁 발발을 계기로 에베소로 이주하였으며 약 30년 동안을 에베소를 중심으로 활동하며 소아시아의 교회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스스로를 신이라 칭하며 우상을 강요하던 도미티아누스 황제 치하의 박해를 제외하면 마지막 남은 사도로서 사도 요한이 대처해야 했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영지주의자들인 거짓 교사들의 활동이었습니다. 영지주의가 체계화된 것은 AD 2세기 경이었습니다. 그러나 AD 1세기 중엽의 초대교회 시대부터 소위 전영지주의자들이 발흥하여 초대교회의 순수신앙을 위협하였습니다. 신약성경 중에서 제4복음서인 요한복음과 바울의 목회서신들, 그리고 특히 요한 1, 2, 3서와 베드로 후서, 유다서 등은 이런 영지주의의 도전을 직간접적인 배경으로 하여 쓰여졌습니다. 즉 1세기 말엽에 이르자 영지주의적 사상으로 무장한 거짓 교사들의 활동은 점점 더 활발해졌으며 진리 위에 굳게 서야 할 그리스도의 교회를 위협하는 중대한 세력으로 대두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영지주의는 지식을 의미하는 헬라어 그노시스에서 유래하였습니다. 그노시스는 물론 일반적 지식을 가리키기도 하였지만 영지주의에 있어서는 특별히 신적 비의에 해당하는 영적 지식 및 곧 허망할 뿐인 이 육적 세상이 아닌 참 세상인 영적 세계에 대하여 비의적 계몽에 의하여 얻게 된 지식을 가리켰습니다. 즉 세상은 저급하고 무가치한 물질 세계와 영원하고 완전한 영의 세계로 이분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생은 그 영혼이 육체에 갇힌 불완전한 존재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영적 세계에 속한 신적 의지로부터 계시된 지식이 필요한데 이것이 곧 영지이며 이런 영지를 중심으로 한 이원론적 우주관과 구원관을 가진 사상이 곧 영지주의입니다.
요한 서신들의 첫 번째 서신인 요한일서에서 사도 요한은 성육신하신 그리스도를 듣고 보고 만진 직접적 목격자로서 성육신의 실제에 대해 증언하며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자들을 단호히 적그리스도라고 정죄합니다. 나아가 성도들은 빛 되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를 적극 행하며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로서 형제 사랑의 계명을 실천해야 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참된 자녀임을 테스트할 수 있는 세 가지 기준을 제시합니다. 첫째, 신학적으로 참된 성도는 예수께서 육체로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믿는다. 둘째, 윤리적으로 참된 성도는 불의를 행치 않고 빛 가운데서 의를 행한다. 셋째, 사회적으로 참된 성도는 형제에 대해 사랑의 계명을 실천한다. 이 기준에 비추어 성도는 자신이 진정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는지를 확인하며 또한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무엇을 힘써야 할 것인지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감동 포인트 설교. 제목, 성도가 알아야 하는 것. 본문 요한일서 5장 18절로 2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아멘. 감동 포인트 설교 맥락. 본문은 본서신 전체의 종결부이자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5장 4절로 21절 기사의 후반부입니다. 여기서는 중보기도를 당부하고 성도가 그리스도께 대하여 가질 수 있는 확신에 대하여 언급하고 있습니다. 전반부 4절로 15절에서는 세상을 이기는 성도의 믿음 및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에 대한 증거들과 관련하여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어 16절로 17절에서는 믿는 형제들 가운데 특별히 범죄한 자들, 곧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를 범한 자들을 위하여 중보 기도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본문 18절로 20절에서는 그리스도의 사역과 존재에 대하여 성도가 가질 수 있는 확신에 대하여 언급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은 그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곧 영생이신 그리스도께서 악한 마귀로부터 보호하심으로 사망에 이르는 죄를 범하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끝으로 21절에서는 모든 종류의 우상숭배를 배격할 것을 명령하는 것으로 본 서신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설교 본문의 포인트 및 적용. 18절의 하나님께로 난 자란 하나님의 구속의 은총을 통하여 죄사함을 받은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한편 나았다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옛사람에서 새사람으로 변화된 중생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중생은 단회적 사건이지만 성도의 일생에 지속적으로, 아니 내세의 삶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중대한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거듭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은 성도들에게 있어 변하지 않는 영원한 특권이며 일상적인 삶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가는 특권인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은 중생한 성도들이 부패한 세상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중생한 성도들은 결코 범죄하지 않는다고 단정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중생한다고 해서 완전히 죄악에서 벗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라 할지라도 죽을 때까지는 죄를 짓지 않는 영혼의 완전함을 소유할 수 없으며 크고 작은 죄를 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왜 요한은 하나님의 자녀는 죄를 짓지 않는다고 말했을까요? 본문에서 사도 요한이 말하는 죄란 사망에 이르는 죄를 가리키는 것으로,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을 부인하거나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성령을 거스리는 불신앙의 죄만큼은 짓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이 성도들을 영생에 이르도록 보호하시고 도우시기 때문에 성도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사망에 이르는 죄까지 나아가지는 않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성도들은 허물이 있어도 언제나 용서하시고 지키시는 주님께 감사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19절의 하나님께 속하였다라는 말은 18절의 하나님께로 나왔다라는 말과 같은 의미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속한 자란 바로 우리 성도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반면 요한 사도는 성도들이 발붙이고 살아가고 있는 온 세상은 악한 자에게 속해 있다고 말합니다.
성경이 비판하고 있는 세상은 하나님을 떠난 불신앙의 세계를 이루고 있으며 사단의 지배를 받고 있기에 그 자체로 악하며 악인들과 더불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 앞장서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성도란 악한 이 세상에서 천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성도는 비록 악한 세상에 살면서 세상의 도전을 받기는 하지만 결코 자신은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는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이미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뢰이며 하나님의 자녀된 자의 확신입니다. 성도들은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생명을 맛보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약한 세상을 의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성도들은 세상의 어떤 유혹이나 위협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끝까지 살아남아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고 영원히 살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이 세상 속에 빛과 소금으로 드러나도록 영적인 투쟁을 감행해야 합니다.
아멘.
영생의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며 용기 있는 신앙생활로 세상에 빛이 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20절을 보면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라고 하였습니다. 인간은 타락하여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지식을 상실하게 되었고 스스로 그 지식을 회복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상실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인간 스스로 회복할 수 없고 오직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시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우리에게 알려주셨음을 시사해 줍니다. 한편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서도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올바르게 아는 지식만이 성도들을 세상의 헛된 말로 유혹하는 이단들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은 성도는 주님께서 주신 지각을 받아 참된 분, 곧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단순히 이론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체험적으로 알게 된 것을 말합니다. 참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한 성도들은 바로 이 지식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더해가고 또한 신앙의 성숙을 이루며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아멘.
그러므로 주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 성도는 주님과 연합한 사람으로서 그분이 이 땅에서 보여주신 생명의 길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아멘.
21절을 보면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서 멀리하라고 하였습니다. 지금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를 마감하면서 우상숭배에 대한 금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에는 사도 요한이 살았던 시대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고 다양한 종류의 우상들이 성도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돈과 명예를 숭배하면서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돈과 물질을 채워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상과 발전된 학문과 이론으로 성도들을 속이는 거짓 교사들도 많이 있고 겉모습을 아름답게 변장한 교활한 우상 숭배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형성된 잘못된 사상들은 성도들의 외부적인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을 뿐 아니라 내적인 삶에도 깊이 관여하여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상숭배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파괴하고 결국은 인간성마저도 말살하게 됩니다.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우상숭배는 외적인 영향에 의해서라기보다는 원래 인간의 마음 안에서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세속문화는 하나님 없이도 돈이나 명예나 쾌락 등으로 행복할 수 있다는 속임수를 끊임없이 사람들의 마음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결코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지거나 조종당하는 분이 아니시기에 사도 요한은 성도들에게 우상숭배의 세속문화에서 자신을 보호하여 우상을 멀리할 것을 권고합니다.
아멘.
구약 성경에서도 하나님은 십계명을 통하여 어떤 모양의 우상도 우리들에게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멘.
그러한 하나님은 인간들과 인격적인 사랑의 관계를 맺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하나님만을 철저히 의지하며 생명의 근원 되시는 주님께 자신을 드리고 헌신하는 사랑의 실천으로 세상의 모든 우상과 유혹을 물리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요한일서 교훈. 영지주의적 이원론은 영은 선하고 물질은 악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육체의 욕구를 지나치게 억압하고 확대하는 극단적 금욕주의와 그와 정반대로 육체 및 물질은 원래 악하기에 물질 세계의 도덕과 윤리를 어기는 극단적 쾌락주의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대해 요한은 하나님은 빛이시며 어둠이 조금도 없으신 분이심을 밝힙니다. 그리하여 죄를 범하는 자는 하나님의 법을 파괴하는 자일 뿐 아니라 더 나아가 마귀에게 속한 자들임을 강력히 경고합니다. 이러한 경고를 통해 요한은 진정 하나님께 속한 자는 죄를 범치 않으며 혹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계명에 적극 순종해야 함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아멘.
요한일서의 주요 메시지 중의 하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들이 진정한 형제 사랑을 실천하도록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은 성도들이 참된 형제 사랑의 계명을 실천할 수 있는 근거로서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참사랑을 먼저 인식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죄를 위한 화목제로 자신의 독생자를 내어주신 사랑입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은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행위를 통해 참사랑이란 무엇인지 비로소 알게 되었으며 또한 그 사랑 때문에 다시 살게 된 것입니다.
아멘.
사랑받는 존재로서의 확인이 없이는 어느 누구도 타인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사도 요한은 성도가 사랑의 계명을 실천할 수 있는 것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바로 인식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는 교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참사랑은 형제의 사랑 실천의 근거이면서 또한 역설적이게도 형제 사랑의 실천을 통해 더욱 깊이 깨달아지고 경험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추상적인 묵상만을 통해서 온전해지지 않습니다. 또한 성경 지식의 탐구만을 통해서도 온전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오직 형제 사랑의 실천을 통해 온전해집니다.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참사랑을 더 깊이 깨닫고 경험하는 길은 오로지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된 자들을 사랑하는 것에 달려있다는 중요한 교훈을 요한일서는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멘.
요한일서의 주요 기록 목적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는 성도들이 영생을 가졌다는 것을 확신시키는 것에 있습니다. 예수께서 육체로 오신 그리스도시라는 것에 대해서는 불과 피의 증거, 곧 세례뿐 아니라 십자가에서의 죽음이라는 역사적 증거를 통해서도 뒷받침되며 또한 성도 속에 내주하시는 성령의 내적 증거를 통해서도 뒷받침됩니다. 이러한 역사적 내적 증거는 궁극적으로 자기 아들에 관해 증언하시는 하나님의 증거입니다.
아멘.
따라서 성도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고 영생을 가진 자가 되었다는 확신 가운데 굳게 서야 함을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에필로그. 요한일서는 성육신하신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 및 사랑을 실천할 것을 권면하는 서신입니다. 요한일서 분량은 5장 6쪽 정도로 한 번 읽는데 10분 정도 걸립니다. 설교를 들으시고 말씀의 은혜가 되시면 지금부터 성경을 펴고 읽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잠깐씩 한 절씩 시간이 될 때 보는 책이 아닙니다. 말씀을 읽을 계획을 세워서 하루에 1시간 정도씩 꾸준하게 통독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지경을 넓히며 성령을 쫓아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성도들을 영생에 이르도록 보호하시고 도우시기 때문에 성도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사망에 이르는 죄까지 나아가지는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은 오직 형제 사랑의 실천을 통해 온전해지기에 형제를 사랑해야 하는데 사랑받는 존재로서의 확인이 없이는 누구도 타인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참사랑을 받은 성도들은 형제를 사랑하며 빛 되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와 진리를 적극 실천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설교를 들으시고 성경을 통독하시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그리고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해져서 형제 사랑을 적극적으로 실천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